이제 퀵 보낼 때도 카카오티 퀵 배송.
제부도다.
가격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야식, 회식, 간식. <laughs> 저 김소연은 다 소화할 수 있죠. 다제스니까. 단백질 끝, 탄수화물 소화 싹, 지방 한 번에 딱, 빈틈없는 3단 맞춤 소화 다제스. 소화 다 됐어. 3단 캡슐 소화제 다제스. 약국에서 만나요. 다제스 캡슐 한림제약.
이희경입니다. 그거 아세요? 이사는 평수로 바꾸지만 연금 이전은 평생을 바꾼다는 말. 그래서 저는 하나 연금 닥터.
빈틈없는 밀착 관리에 찾아오는 연금 전문가 상담까지.
당신의 퇴직연금 하나은행 연금 닥터로 이전해야겠죠?
원금 손실에 유의하시고 자세한 내용은 하나은행 홈페이지 참조. 체지방 크릴오일로도 관리할 수 있을까요?
조금 무서워 이런 길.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런 길 조금 무서워.
응, 괜찮아. 천천히 가면 돼.
장외품 썬파워 프리미엄에 적용된 안전기술이 대한민국 장영실상을 수상했습니다.
야, 이거 밤에 이거 길 어떡해 이거.
안전에서도
밤에 여기 왜 와?
어?
밤에 여기 왜 와?
밤에 다른 길 가야 돼요.
어.
여기서 나가면 안 돼. 혹시 여기서 밖에 없어?
어.
셀메드
길 여기 이거 길밖에 없어?
그럼.
천연성분 비타민 셀메드.
그럼 어떡해 이거 나 왠지 못해 무서워 뒤에서 옆에서.
아니, 갈 때 내가 갈 거야.
약국에서 만나는 천연주의 비타민 셀메드.
나는 옆에서 부딪히는 거 엄청 무서웠는데.
본 광고는 식품 광고입니다. 쉐보레가 준비한 역대급 슈퍼빅 전시장 방문 이벤트.
옆으로 붙어야지, 오른쪽으로 붙어.
전시장 방문 고객 중 한 분을 추첨해 더 뉴 트레일블레이저를 시승 출고까지 완료하면 1,000만 원 상품권의 당첨 기회까지.
가, 가, 가. 가.
쉐보레 슈퍼빅 페스티벌.
9월 25일부터 10월 31일까지 쉐보레 전시장에서 만나세요.
가 있네.
사이 이제 다들 정말 안심하고 계신가요?
케이블카 탈까?
무섭다.
우리 일상의 제한은 완화됐지만 코로나19 바이러스는 사라지지 않고 계속 변이
오늘 날씨가 별로 맑지가 않아.
나 땀 났어 이미.
중입니다. 최신 백신으로 예방이 필요합니다. 지금이 좋은 날 위한 선택.
응, 가, 이제.
1년에 한 번 날 위해 새로운 백신 접종에 참여하세요. 65세 이상 어르신은 접종에 꼭 참여해주세요. 본 캠페인은 질병관리청과 함께합니다.
여성시대 사연이 소개되신 분들께는 이런 선물을 드립니다.
IBK 기업은행에서 월간 여성시대.
PDB 단열바 태양 자동문에서 상품권,
당신의 일상을 새롭게 신일전자에서 가습기.
골드마이스터 배명직 명장 컬렉션에서 생활용품,
무항생제 투뿔 한우 올레마당에서 요리의 신세계 더 쪽에서 홍영의 대게 어간장,
우리 레깅스, 자연을 담은 오트리 고메너치에서 견과류 세트.
포장부터 다른 네네치킨에서 모바일 상.
카택시 영창 57분 교통정보입니다. 현재 한강 다리 중에서 원효대교 남단에서 북단 쪽으로 정체인데요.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열리는 행사 준비로 인해서 원효대교 강북 방향으로 도로 한 개 차로가 부분 통제되고 있습니다.
매운탕도 있어.
여의도 일대 행사에 오늘 저녁에 100만 명이 넘는 인원이 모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게 더 낫겠고요. 지금 분당 수서로 정체 밀고 있습니다. 호정 나들목에서 탄천 1교 사이 밀리는데요. 반대쪽 탄천 1교 부근에 추돌 사고가 났습니다. 주의해서 조심히 이동하셔야겠고요. 강변북로 특히 구리 쪽 성산대교에서 반포.
네, 오늘 제부도에 왔는데요. 네, 오늘 토요일인데 사람도 많이 없고 한적하네요. 추석 바로 다음 주라서 그런가? 네, 아니면 오늘 여의도에서 불꽃놀이 하는데 거의 그쪽으로 많이 갔나 봐요. 네. 오늘 제부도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안 좋은데 날씨가 좋았으면 엄청 좋을 뻔했습니다.
아, 여보, 내가 다 찍어줘서 나도 보내줄게. 이거 뭐,
뭐 먹을까요? 장어? 장어 마을 있는데 장어탕 10,000원 있다.
그 앞으로 가서 보고
장어탕. 그래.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주시잖아.
뭐 저기 조개구이 무한리필 있다. 무한리필 너무 많은가?
디자인 괜찮네요. 이거 간판 디자인.
간판. 꽃게탕. 아유 비싸. 회덮밥, 해물칼국수.
여기서 뭐 파나? 이거 카페예요?
이거 카페.
아, 이 카페, 네, 간판 디자인 진짜 예쁘네요.
이따가 여기 한번 가자.
어디서 먹어야 되나?
이 해안선 이거 줄 다 갈매기예요. 갈매기 오늘 왜 안 알아요? 여기서 써 있어. 쉬어요? 이거 써서 이렇게 찍으면 더 나아, 솔직히. 그냥 걸어서 그냥 흔들려.
음.
나는 못 잡았다.
우와!
하나도 안 나도
뭐 찾아요?
물고기요.
<gasps> 물고기가 여기도 있어요?
언니 왜 여기에 누이가 있어?
여기 물고기가 있대요. 물고기 찾아라. 얘네들 뭐 찾는 거야?
여기 조개 많은 것 같아요. 껍질 다 그냥 조개야 꿀, 그 껍질이에요.
그게?